두근이 영상툰. 책임지고 보상하세요. 너 아주 도둑놈이구나. 이미 다 부서져 있던 거 아니야? 저는 첼로로 음대를 다니는 학생이에요. 음악하는 데는 악기부터 여러가지 보조용 물건들까지 안 비싼 게 없다 보니 제 방에는 비싼 물건들이 많아 항상 조심하는 편인데요. 작년 수험생이던 시절 추석 연휴가 시작되어 여유가 생겨 멀리서 하는 연주회를 보기 위해 아침에 집을 나서 저녁에까지 밖에 시간을 보내다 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명절이라 멀리서 친척들이 올 예정이었기에 방문을 잠그는 것도 잊지 않았죠. 그런데 집에 돌아와서 보니 골목 밖에서부터 웬 악기 소리가 나더라고요. 엉망진창의 소리가 나고 있어 어휴, 누군지 몰라도 저거 소리 제대로 내려면 엄청나게 고생하겠네 라고 생각하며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언니 왔다! 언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상한 소리밖에 안 나. 방 안에 있어야 할 제 첼로가 거실에 떡하니 옮겨져 있고 사촌 동생이 이걸 마치 장난감처럼 악기를 건드리고 있더라고요. 너? 뭐 하는 거야? 누가 악기 만져도 된다 그랬어? 그렇게 다그치고 있으니 뭐야, 여주 왔구나. 너 첼로로 대학 갈 거라며. 우리 애 좀 가르쳐줘라. 뭐 해요? 그렇다고 악기를 막 가져나오면 어떡해요? 방음도 제 방밖에 안 된다고요. 온 동네 민폐에 악기도 망가지게 이게 뭐야 정말. 그러며 악기를 애한테서 뺏으려 다가갔더니 고모가 막아서며 잘났다 정말 더러워서. 딸, 그거 있던 자리 되돌려 놔둬. 그러며 애한테 제 첼로를 들고 방으로 가게 시키더라고요. 저는 아이가 함부로 만지는 사이에 악기가 망가지거나 하진 않았을까 불안한 마음에 급하게 방으로 따라 들어갔어요. 제가 따라 들어가자 놀랐는지 사촌이는 으악! 으앙! 으앙! 넘어지며 악보 받침대에 부딪혀버려 첼로부터 받침대까지 모두 다 쓰러져 버렸어요. 그 옆에서 애는 울고 있더군요. 뭐야? 너 왜 우리 애 울려? 난 아직 방 안에도 안 들어갔는데 사촌이 혼자 넘어졌어요. 그러고는 고모는 사촌이에게, 저는 악기 쪽으로 향했어요. 그리고는 고모 보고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뭘 멀쩡하구만. 멀쩡하다고요? 지금 현 3개 끊어지고 한 개도 너덜너덜한 거 안 보여요? 악보 받침대도 다리 하나 떨어져 있잖아요. 책임지고 보상하세요. 너 아주 도둑놈이구나. 이미 다 부서져 있던 거 아니야? 뭐라고요? 이 물건들 영수증이에요. 산지 한 달도 안 된 것들까지 같이 부서졌다고요. 이거 다시 안 사주시면 할아버지는 고모부든 아빠든 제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받아낼 거니까 다시 사내놔요. 이렇게 되어 다음날 고모카드를 받아낸 저는 악기상부터 이곳저곳 돌며 물건을 사기 시작했어요. 우선 악기상에 가서 줄 세트 40만원부터 결제를 했죠. 고모한테 전화가 오더군요. 다 샀니? 아니요. 줄 하나 샀는데요. 그러곤 끊어버리고 다른 매장들 돌아다니며 악보 받침대와 악보 보는 용도의 태블릿 등등 다 합해서 거의 250만원 정도의 물건을 사서 영수증 다 뽑아서 집에 가져갔어요.
집에 갔더니 고모는 화가 나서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며 난동을 부렸지만 저는 전에 샀던 물건들의 영수증과 비교해주며 딱 갖고 있던 것만 샀다는 걸 보여주고는 부서진 물건들은 가져가시라고 고모부 차에 실어버렸어요. 그 뒤로 고모는 명절에도 저희 집에 오지 않더라고요.